안녕하세요. 크루투데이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승무원 공채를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야지 라고 생각하신 학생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단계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. 여러분들은 내가 승무원 준비해야지 라는 마음이 생기면 무엇을 가장 먼저 하셨나요? 제가 봤을 때 대부분 학생들은 토익을 준비하거나 내가 서비스 경력이 없다 라고 하면 서비스직 아르바이트를 찾아보거나 아니면 그럼 내가 면접을 봐야 되니까 뭔가 답변을 작성해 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그것보다 더 우선시 되어서 여러분들이 더 중요하고 더 먼저 하셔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것은 바로 캐릭터 설정입니다. 캐릭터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다소 생소한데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캐릭터라는 말은 한 사람의 개성 혹은 이미지를 뜻합니다. 이미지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미지 메이킹 많이 들어보셨죠? 제일 중요한 것은 이미지를 내가 어떻게 설정을 하고 면접에 임하느냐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설정을 하셔야 해요. 그 캐릭터에 맞게 여러분들이 이제 부가적으로 내가 이런 부분들을 더 준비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. 그러면 승무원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무엇이 있을까요? 대부분 학생들이 친절, 세심, 배려, 섬세 이런 키워드들을 정말 많이 떠올릴 것 같은데요. 이 키워드를 과연 나만 떠올릴까요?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이 떠올릴 겁니다. 그렇다면 이 캐릭터가 과연 승무원 면접에서 경쟁력이 있을까요? 그리고 과연 이 캐릭터가 100% 승무원 직무에 부합할까요? 제가 지금까지 수업에서 만나봤던 학생들의 문제점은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캐릭터 설정 자체를 안 했거나, 두 번째는 캐릭터 설정은 했지만 남들과 너무 똑같은 캐릭터 설정을 했거나, 세 번째는 직무 분석을 잘못해서 캐릭터 설정도 잘못되었던 케이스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본격적인 공채를 준비하실 때요, 일단 첫 번째로는 직무 분석을 정확하게 하셔서 업무에 필수적일 것 같은 캐릭터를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남들과는 차별화된 캐릭터를 바탕으로 본인의 장점을 극대화시켜야 합니다. 이렇게 말하면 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예시를 몇 가지 한번 들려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요. 무조건 착하게 승객들의 모든 요구사항을 들어줄 것 같은 캐릭터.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. 본인의 욕심 없이 동료들에게 한없이 너그러울 것 같은 캐릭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무원은 정말 날개 없는 천사다. 이런 캐릭터. 이 세 가지 캐릭터를 설정을 하신다면요. 80% 이상의 지원자들이 이 캐릭터로 면접을 보러 갑니다. 때문에 이런 캐릭터 제외하고요. 여러분들이 구체적이고 명확하면서도 직무에 알맞는 캐릭터 설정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. 그 모습을 통해서 면접관이 이 사람 정말 채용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도록 정확한 이유를 만들어주세요. 정말 채용 이후에 월급을 많이 주어도 아깝지 않을 것 같은 캐릭터를 설정을 하셔서 다가오는 공채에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고요. 앞으로 진행되는 모든 공채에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